성육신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성과 신성을 가지신 참 사람과 참 신이 되기 위해서 동정녀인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출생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소요리문답 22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는 어떻게 사람이 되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는 실제의 몸과 이성적인 영혼을 취하심으로 사람이 되셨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수태하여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셨으나 죄는 없으십니다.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는 구속자가 필요한데 인간의 죄를 구속하기 위한 구속자는 동일한 인간이면서도 인간의 죄를 구속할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구속자인 예수 그리스도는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인간으로 태어나셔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남녀 관계를 통한 자연적인 방법으로 출생한 모든 인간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야 하는 조건과 죄가 없어야 하는 조건을 충족시키는 방법이 바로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으로 태어나셨지만 남녀 관계를 통해 잉태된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의 정혼자였던 요셉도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마리아와 결혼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적인 몸과 이성적인 영혼을 가진 보통 사람으로 출생하셨으나 원죄를 가지지 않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성육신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소요리문답 실천하기입니다. 이해할 수 없어도 믿음으로 순종했던 경험 또는 이해할 수 없어서 순종하지 않았던 경험이 있습니까?